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자, 가자. 본인들끼리 알아서 정해요. 오케이, 나 그럼 원딜 간다. 나 진짜 kiting 배워왔어. 연습은 좀 부족한데 A 사용법을 배워왔어요. 골드 밑에는 끝까지 가봐야 해요, 게임을. 중간에 포기만 하면 돼. 자, 하나 둘 A, 하나 둘 A, 하나 둘 A, 하나 둘 A. 자, <laughs> 야! 아, 저게 타 죽네. 아, 요즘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이제 죽는 거에 무감각해지고 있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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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거 찍혔다. 안 돼, 피해! 아! 티어는 지금 그거예요. 티어가 없어요. 지금 27렙입니다. 근데 남들보다 유독 더 못해. 신기할 정도로 못해요. 아, 점화 진짜. 아니야, 오지마. 지금 밑에를 포기해. 위는 이기고 있나? 아, 나르로 잘하고 있네. 오케이, 피했어. 야, 이걸 도망가. 오지마! 오지마! 야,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자, <laughs> 보이면 죽어! 예, 4데스야. 아직 10데스까지는 좀 남았어요. 원래 게임이 10데스 찍고 하는 게임이라 이게. 아, 이게 혼자서 연습하는 거랑 느낌이 확 다르구나. 피해! 이 자식들 얼마나 때리려고 나를. 미니언도 잘 먹고. 아, 얘 이속이 몇이야? 도망가. 야, 우리 top은 잘하고 있네. 나중에 top이 하드 캐리 할 거예요. 다 알아서. 아, 이걸. 아이, 뭐. 이제 0kill 6death. 야, 얘 따라간다, 내가. 얘 이름 뭐야? 얘인가? 얘 점멸 빠졌어, 징크스. 다시 또 다이브 각인가? <laughs> 야, 살아남았다. 아, 그쪽이 죽었네? 자, 현상금 600골드 있었잖아. 현상금 먹은 거 따지면은 우리가 이득 아니야? 피해, 그치, 피해! 야, 이건 내가 갈 수가 없었다. 야, 야. 아니야, 아직 완벽하게 진 건 아니야. 우리 왜냐면 나르가 있잖아. 잘 큰 나르가 10명 안 부럽다고. 오케이, 밑에 왔어, 밑에 왔어. 뭐 이건 어쩔 수 없지. 아니, 나르 서포트하러 가자. 야, 나르 다구리 맞고 있어. 나르 몇 명이랑 싸우는 거야? 나르 집에 갈 때까지 봐주고. 도망가, 도망가. 야, 이거 안 맞았지? 그치, 안 맞았어. 오케이, 나이스. 아, 우리는 초반에는 원래부터 열쇠로 시작하잖아. 나랑 같이 할 거면은. <laughs> 자, 렌즈도 바꾸고. 야, 이건 나르가 좀 무리한 것 같은데? 이거 나르 죽겠는데? 어? 변신했어. 야, 이거 잡냐? <laughs> 나르 이기나? 오, 두 명? 오, 더블 킬? 이걸 잡는다고? <laughs> 야, 나르가 진짜 밥값 하는데? 오케이. 이제 미니언 좀 강하게 나오나? 색깔 변해서 나오는구만. 그냥 난 이거 믿게요. 포탄 믿게. 야, 대포 왜 이렇게 멀리 있냐? 오케이, 피하고.
양쪽에 꼈어. 도망가! 그치? 어? 이거 우리가 이기겠는데? 이거 붙어야지. 뭐야, 쟤 한 명밖에 안 남았어? 밀어, 밀어, 밀어! <laughs> 자, 밀어! <laughs> 펜타킬 누구야? 왜 이렇게 잘해? 밀어, 밀어, 밀어. 이거까지 밀 수 있나? 아직 안 태어났구만. 몰라, 이거 포탑 하나만 부실게. 됐다, 됐다. 빠집니다. 쟤네들 미니언 부시느라 정신없을 거야. 우리 사용이야? 오, 용사마. 야, <laughs> 진짜. 나르가 밥값을 하는구만. 나르, 오른, 그 다음에 누구냐. 야, 이걸 이겼어. 야, 우리 편 잘해, 역시. 나르 S 플러스.